동익산역 인근의 작은 마을에는 임시철교가 있습니다. 40미터 길이의 철교는 동익산역 화물 운송 차량이 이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밤낮 없이 소음과 진동이 발생해 주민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14년 전 동익산역을 옮길 때 약속한 대체 우회도로를 만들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인화동 나룻 2교 옆에 놓인 철조 구조물로 된 임시 철교입니다. 대형 트레일러가 동익산역 물류창고를 가려면 이 철교를 이용해야 합니다. 대형 차량이 지나갈 때마다 소음과 진동이 발생합니다. 때문에 마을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임시 철교부터 5m 정도 떨어진 곳에 민가들이 몰려 있습니다. 편하게 잠을 잘 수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2시, 3시까지도 왔다 갔다 해요. 그 소음 있지, 철로 소음 있지, 컨테이너 다니면서 이 대형 차가 왔다 갔다 하면요, 자다가도 깜짝깜짝 놀래요.
이 철교가 설치된 시기는 지난 2012년. 이보다 1년 전에 동익산역이 전라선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마을에서부터 500m 정도 떨어진 곳에 이전됐기 때문입니다. 원활한 화물 운송을 위해 임시 철교가 필요했고 당시에 주민들은 3년 정도만 이용하면서 대체 도로를 만들겠다는 것을 믿고 동의했지만 지금까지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 다리가 임시도 철교잖아요. 여기서 울리는 소리가 또 이게 이걸 빨리 철거해서 이 일이 다니는 걸 좀 안 했으면 쓰겠어요.
이에 대해 철도시설공단은 주민 피해 보상 등이 이뤄졌다며 소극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익산시는 1.1km의 동익산역 진입도로 개설을 검토했지만 편입부지 매입 등 예산 부담이 만만치 않다는 입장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주민 고통을 외면하지 말고 익산시가 약속 이행을 해야 한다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2017년 주민과의 대화에서 교통 불편과 안전 문제 해결을 위해 별도의 동익산역 진입도로 개설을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도 사업이 아무런 진전 없이 표류하면서.
동익산역 화물 운송을 위해 임시방편으로 설치된 철교. 하지만 14년이 되도록 대체도로가 만들어지지 않아 주민들의 소음과 진동 피해 호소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KCN 최정호입니다.